안녕하세요, 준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네, 어, <laughs> 네, 유입니다. 어, 네, 이거 돼지 제품 되겠습니다. 이거 그 뭐, 뭐였더라? 돼지의 집. 네, 그 제품 되겠고요. 가격은 네, 칠만 이천오백 원 되겠습니다. 와, 비싸죠? 원래 마트에서는 한 칠만 이천오백 원 됐고 인터넷은 가짜인데 이만 얼마였어요. 근데 저 빨리 사고 싶어서 이거 샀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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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백, 팔 세 이상. 자, 저기, The Pig House. 돼지 집. 이런 뜻이에요. The가 그예요. 그. 자, 그리고, 저 뭐냐. 저, 근데 조립은 안 했어요. 자, 일부러 보여주려고 이렇게 조립 안 하고 빠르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저 피스가 아니고요. 자, 저 번호가 이일일칠공 되겠고요. The, The Pig House 마인크, 마인크래프트. 자, 위에를 보시면 있는데요. 자, pig, 돼지, baby pig. 자, baby pig는 그 뭐지? 아기 돼지란 뜻이에요. 자, 알, 오이씨, 알렉스. 자, creeper. 자, 여기 티엠이라고 써있죠? 터진다는 뜻이에요. 티엔티가. 그 폭발하는 장치죠. 자, 그리고 더럽네요. 여기 방이 더러워요. 오, 더럽네. 자, 소개를 간단하게 해줄게요. 자, 일단 알렉스가 여기 아기 돼지하고 여기 어른 돼지, 어미 돼지를 이렇게 먹이를 주고 있습니다. 자, 요 당근. 자, 그리고 여기는 농장이 있고요. 여기는 돼지가 침을 흘-, 흐리고 있는 곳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는 내부가 있습니다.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네, 이렇게 열립니다. 열, 어이씨. 잠깐만요. 닫고 닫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에 보시면, 자, 잠깐만요. 요걸 열고 요거를 열면 여기 책장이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요 대가리도 빠지고요. 음, 잠시만. 됐고, 여긴 돼지 엉덩이 부분.
그리고 여기 밑에 농장이 있습니다. 돼지 농장. 이렇게 열리고요. 열렸다 닫혔다 할 수 있고요. 잠깐만요. 이거 흐리게 보여서 됐다. 너무 흐리게 보이면 안 돼요. 멀리 가까이서 이렇게 하면 흐리거든요. 자, 되겠고요. 자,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creeper가 되겠습니다. 요 녀석 참 이거 집을 터트릴 수 있거든요. 자, 쏘리, 잠깐만. 일단은 여기다 놓고. 야, 야, 야. 아, 이것 때문에 그렇구나. 자, 아, 요렇게 아니라 이렇게거든요. 자, 낀 다음에 요거를 얹이고, 됐다, 얹이고 이렇게 요거를 누르면, 자, 네, 봐봐요. 뻥! 오, 잘 부서졌어. 오, 잠깐만요. 자, 됐습니다. 어우, 자, 이거, 와, 이거 대박입니다. 네. 이거를 버튼을 이렇게 꼭 누르면 이게 터집니다. 와, 이게 오늘의 하이라이트인데, 그 creeper가 와서 뻥! 이렇게 집을 파괴시키는 그런 놀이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계단이고요. 자, 이거 알렉스, 알렉스, 알렉스! <laughs> 자, 그리고 문이 표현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주민, 그 주민 마을에서도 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을 보시면요. 이렇게 창문이 나타나 있습니다. 집이잖아요. 네, 집이니까 이렇게 돼지 하우스에 그 창문을 꾸며줬고요. 그리고 꼴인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진짜 이거 진짜 멋있지 않아요? 와, 이거 칠만 이천 원 안 아까워. <laughs> 자, 그리고 여기는 귀도 있습니다. 돼지귀, 그리고 눈, 눈, 코, 코. 돼지, 꿀꿀. <laughs> 자, 그리고 여긴 텃밭이 있고요. 자, 여기는 물이, 물이 흐르는 곳을 표현을 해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는 우리 알렉스의, 저기, 알렉스의 금삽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알렉스 손에 당근이 있습니다. 자, 당근하고 돼지는 감, 그 감자하고 그 뭐더라? 요거 당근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돼지가 이렇게 따라오는 거죠.
자, 그리고 네, 별거 없습니다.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